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이 땅에 몸으로 태어나 무슨 일 하다가 무엇을 남기랴. 어디에 인생을 누가 대신 살아주나. 너와 내가 남남으로 주 앞에 설 때에 우리 무엇으로 주님께 드리랴. 혹은 긴 인생 어떤 짧은 인생, 그러나 누구도 영원히 살 수 없네. 천국이 없다면 인생이란 허무한 것. 너와 내가 영원으로 만날 수 없다면 우리 이별을 어떻게 견디랴.
안에서 영원한 생명 얻어 언젠간 또다시 만날 수 있기에 어디 헤어져도 슬프지 않을 수 있어. 너와 내가 영원으로 또다시 만나세. 주님 우리 위해 함께 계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자. 오늘은 벌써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부활절까지의 주일을 제외한 40일 동안을 말하며 이 기간에는 그리스도의 삶과 고난을 생각하며 근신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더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 모두 사순절 기간을 보내며 십자가의 도를 깨닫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슴 깊이 묵상하며 영적으로 더욱 성숙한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 예수님의 사랑을 닮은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세상은 점점 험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최고의 은혜의 법을 가르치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사랑의 법, 은혜의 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신 말씀입니다. 본문 5절 말씀과 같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을 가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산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의 그릇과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담고 사느냐는 참으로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그릇에 성령의 은혜를 충만히 채워야 예수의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영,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히 채워주시길 바랍니다.
빌립보서 4장 23절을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의 심령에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우리의 심령, 우리의 마음의 그릇에 성령의 은혜가 담겨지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흘러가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마음에는 욕심과 탐심을 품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불행은 욕심과 교만한 마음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교만한 마음을 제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모든 사건 속에서 예수의 마음으로 세상을 보고 예수의 마음으로 세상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영에 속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기를 원하고 있어요. 우리는 항상 사단에게 속지 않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야 됩니다. 영성 훈련이라는 것은 마음을 넓히고 다스리는 훈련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보면 그 사람의 인격이 나옵니다. 성령의 사람인지 아니면 육신의 사람인지 그들이 하는 말, 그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고 영에 속한 사람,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세 가지를 권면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하나가 되라. 두 번째는 자기를 낮추라. 겸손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서로 돌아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의 말씀과 같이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이나 위로나 교제를 통하여 오해하지 말고 다 받아들이라는 넓은 마음을 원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은혜 가운데 성령의 사람들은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육신적으로 사로잡힐 때는 아무리 은혜로운 말을 해도 자꾸 오해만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성훈련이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사이즈를 다 넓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에 서로 이해하고 사랑으로 품어주기를 원하고 있어요. 성령의 은혜 가운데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하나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본문 2절의 말씀에 있듯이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뜻을 합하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이 뜻은 바로 성령의 뜻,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라고 볼 수 있어요. 성령께서 원하시는 그 뜻을 쫓아 살아갈 때에 열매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보면 2절에 있듯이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같은 마음을 품으려면 생각이 같아야 돼요. 네 생각과 내 생각이 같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생각이 다르면 마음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서로 서로 존중하고 섬기는 훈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사랑을 가지려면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내 안에 성령님을 모셔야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뜻이 다 다르지만 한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멘. 성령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어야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며 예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에 성령의 은혜가 충만히 채워져야 같은 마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는 사랑의 열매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사랑의 마음이에요. 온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희생의 마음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권면과 위로, 교제와 사랑은 바로 교회가 하나 되는 요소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을 지키고 성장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본문 3절에 보면 아무 일이든지 어떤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무 일이든지 어떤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두 자기의 생각대로 말다툼이나 논쟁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은혜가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이기적인 생각대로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각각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겸손한 마음을 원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자기의 의가 드러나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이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아름다운 성품 속에는 모든 것이 열리고 풀리는 놀라운 능력의 열쇠, 축복의 열쇠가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겸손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13절에 보니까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대요. 하나님의 성령의 뜻이 들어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높이 높이 세워가는 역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해야 돼요. 성령의 은혜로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는 것이 성숙한 마음들입니다. 우리 주님은 모든 환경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을 성장의 단계로 끌어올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모든 고난과 연단을 통해서 사실은 우리 주님께서 믿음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고 영성이 깊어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수록 고난 뒤에 감춰진 축복과 능력이 따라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17절을 보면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나와 함께 기뻐하라. 어떤 일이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사도 바울과 같이 모든 성도들이 함께 기뻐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4절의 말씀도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내 자신이 먼저 세워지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남을 돌아볼 수 있는 영적 성숙을 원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을 기쁨으로 충성하기를 원하고 있어요. 남을 돌보려다가 자신이 넘어지고 쓰러져서는 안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나의 마음이 충만해져야 돼요. 성령 충만해야 남을 돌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마음속에 성령의 기름이 다 빠져버렸음에도 불구하고 남을 세우고 그렇게 남을 위하여 중보기도 할 때는 분명히 목사님들도 몸이 아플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영적으로 충만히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령 충만함이 우리에게 능력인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기쁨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성령은 바로 희락의 영입니다. 그래서 내가 충만함을 가지고 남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면 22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어요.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바울의 사역을 위해서 디모데는 동역자가 되어서 연단을 많이 받았어요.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그렇게 복음을 위하여 함께 수고하였던 것을 사도 바울이 인정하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디모데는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한 마음을 가지고 수고한 자입니다. 디모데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도 하나가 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말씀과 영성과 인성과 신성을 겸비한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 5절의 말씀과 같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의 마음이 들어있습니까?
예수님의 마음은 온 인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의 마음이 얼마나 있는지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바다와 같이 넓은 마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이를 사랑하고 이해하며 용서하기를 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예수 심장을 가지고 모든 이를 사랑하고 품어주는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예수 심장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1장 8절을 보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어떻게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의 인생을 보면 육신으로 사는 것이 내일의 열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기를 원하는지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배워야 됩니다. 예수님의 진리는 바로 사랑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요한일서 4장 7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씀하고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없으면, 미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이것은 성령 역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사랑하는 마음이 언제라도 있어야 돼요. 9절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우리 안에 충만히 채워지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면 12절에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아멘. 우리가 사랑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신대요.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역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13절을 보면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아멘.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14절을 보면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고 살리는 영으로 역사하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 악령의 역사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말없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누가 우리를 이렇게 목숨까지 내놓으시며 사랑할 수가 있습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목숨을 담보로 내놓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우리도 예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의 사랑을 닮아야 돼요. 오늘 말씀에 있듯이 예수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보면 6절을 보면 이런 역사가 있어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것은 굉장히 겸손한 마음이에요. 절대 복종, 절대 순종하는 겸손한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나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죽기까지 낮추시고 순종하셨어요. 예수님의 마음은 겸손의 마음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5장 30절을 보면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나를 보내시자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은혜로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의 힘은 우리를 낮아지고 겸손하게 합니다. 낮아질 수 있는 사람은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입니다. 이 능력은 위로부터 오는 성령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은 스스로 자기를 포기할 수 있도록 만드십니다. 성령은 한참 높은 경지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성령은 썩어져가는 옛 구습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우리도 심령을 새롭게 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썩어져가는 옛 구습에서 벗어나서 영에 속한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 오히려 자기를 비웠어요. 하늘의 권세를 다 버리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졌다고 말하고 있어요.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을 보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이것은 바로 십자가의 생명의 도를 말씀하고 있어요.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십자가에 죽어야 돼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많은 영혼을 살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셨어요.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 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을 박혔나니. 아멘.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가 산 것이 아니래요. 내 안에 누가 살고 있어요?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아멘. 내 안에 성령님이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입니다. 아멘. 십자가의 죽음은 많은 영혼을 살리기 위한 생명의 죽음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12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죽어야 산다는 것입니다. 죽고자 하느냐 살리라. 죽고자 하느냐 살리라. 이런 영적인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하나의 씨앗이 싹을 내려면 껍질을 벗어야 하고 죽어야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열매는 씨앗이 되기 위해 스스로 썩어져야 새 생명의 싹이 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새로운 삶을 위해서 자기를 비우고 희생하는 일은 참으로 중요한 일이에요. 자기를 낮추는 겸손함, 섬김의 마음, 순종의 마음, 희생의 마음, 자기를 비우는 별세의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 온 인류를 살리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도 십자가에서 못을 박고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죽지 않기 때문에 계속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로는 징계하고 고난을 주시고 연단을 주시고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조건 순종, 무조건 복종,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되신 것은 십자가의 사랑의 능력이에요. 보면 구절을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다 모든 것을 십자가에 죽고 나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10절을 보니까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무릎을 꿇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안 되는 것이 없어요. 여러분의 모든 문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하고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 열리고 풀리게 돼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11절을 보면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모든 이를 위하여 목숨을 담보로 내놓으셨기 때문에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게 하셨어요. 여러분의 고난과 연단 속에서 하나님은 겸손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겸손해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높은 곳에 오르도록 모든 것에 열리고 풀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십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살리는 기적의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오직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능력이 흘러가게 돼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인생에 막혀있는 문제들을 풀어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의 이름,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은사, 예수님이 가졌던 모든 사역들, 모든 것을 우리도 감당하며 치유 사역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각색 질병을 예수의 이름으로 다 치료받게 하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받도록 역사하시는 것은 바로 오직 주님, 오직 예수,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것이 다 열리게 돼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예수의 마음을 닮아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증거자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복음은 생명이며 능력입니다. 세상을 살다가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는 자들에게 희망과 기쁨을 나눠주는 축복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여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